안녕하세요, 리플피플입니다. 한동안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의 소확행이 유행했었는데요. 요즘은 여기서 파생되어 재탄생한 소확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소소하지만 확실한 횡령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횡령이란 요즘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회사의 공금을 빼돌리는 그런 중대한 범죄가 아닌 회사의 비품이나 탕비실의 간식을 따로 챙기는 등의 회사 복지를 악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직장 생활에서 내가 생각했던 소확행이 혹시 소확횡은 아닌지 판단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직원의 입장과 회사의 입장도 서로 다를 테니까요. 회사에서 개인이 커피 믹스를 몇 개나 먹어도 되는지 집에 가져가도 되는지에 대한 규칙 따위는 대부분 없기에 더욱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직장 생활에서 소확행과 소확횡 중 어떤 것을 누리고 계신가요? 소확행인 줄만 알았던 소확횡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확행의 대표적인 케이스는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탕비실에서 과자, 커피믹스, 화장지 등 간식과 일회용품 집에 가져가기. 두 번째, 핸드폰, 보조 배터리, 블루투스 이어폰 등 개인 전자제품 충전하기. 세 번째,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인쇄물을 출력하거나 팩스로 전송하기. 네 번째, 비품함에 비치된 볼펜이나 포스트잇 등 사무용품 가져가기. 다섯 번째, 시도 때도 없이 담배를 피우러 가거나 화장실에 가는 등 과도하게 업무 시간 횡령하기. 과연 어디까지가 소확행이고 어디까지가 소확횡일까요? 이와 같은 행위들이 때때로 우리에게 소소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져물어 문제 제기를 한다면 몇 가지 항목은 실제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횡령죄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이 재물을 횡령하거나 재물의 반환을 거부하는 범죄를 말합니다. 특히 업무상의 임무를 위반하고 저지른 횡령의 경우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보통 회사의 비품을 관리하거나 보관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이 위와 같은 유형의 소확행을 일삼았다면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무 연관성이 없는 사람이 비품을 챙겨간 경우에는 횡령죄로 처벌은 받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직무 연관성만 없다면 계속 소확행을 해도 괜찮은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횡령죄는 아니지만 절도죄가 성립하기 때문입니다. 절도죄란 다른 사람의 재물을 절취하는 범죄를 말하는데요. 타인이 소유하거나 점유한 재물을 자기 점유로 가져온다는 점에서 탕비실의 간식이나 커피믹스, 사무용품을 개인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가져오는 것은 절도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법적으론 이런데 직장인들은 소확행에 대해 어떻게 인식하고 있을까요? 한 취업 포털 사이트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약 십팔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만이 죄가 된다고 대답했고 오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횟수, 양, 금액에 따라 다르다. 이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전혀 죄가 되지 않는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사람들의 인식과 법리상의 괴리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소확행 해온 행동이 언젠가 골치 아픈 문제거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실제 이천십삼 년 회사 창고에서 커피믹스를 훔쳐 되팔다가 절도 혐의로 입건된 사례도 있으니 말입니다. 사실 이런 소확행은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직장 내 불만을 해소하기 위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업무상의 스트레스나 어려운 인간관계가 절도나 횡령 같은 행동을 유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우리 직장인들은 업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소확행이 아닌 더욱 올바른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꼬투리를 잡혀 횡령이나 절도라는 소리를 회사로부터 듣게 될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